어우, 씨. 어? 얘 저번에 만났다가 나한테 개털린 애잖아. 근데 이 새끼 잘해. 이렐리아 잘해. 얘 저번에 내가 점화 들고 팼는데. 나 이거 얘 좀 무서운데? 얘가 좀 잘해.
또아리를 빠져나갈 순 없지.
어, 이번 판은 근데 무조건 가야 되는 판이네. 팔 번 포워드 올려야겠다. 모르겠고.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패. 야이가 아니니까 여기가 맞겠다.
살짝 말할까?
뭐야, 미니언 여기 있어. 순간 채팅창 보고 바로 봤는데 미니언 여기 있네. 얘들 칠 때 평타. 미니언 들어올 때 또 평타 한번 칠 거예요. 자, 평타.
개인적으로 처리할 일들이 좀 있겠군.
자, 타고 타고 올 건데 이제 이런 거 조심하고. 어? 이게 뭐야? 이게 킬이 나오네? 씨발, 말이 안 되는 킬각이었네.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봐.
아, 조조. 아니 씨발, 이게 죽네? 호호, 미드 좆됐다. 이게 씨발 정복자인가? 정복자 풀 스택이 쌓였었네 한번.
내가 다 알아서 할게.
망했네. 정글도 망했고 미드도 망했다. 우리 정글은 감전리신이야 더 망하겠는데? 아, 나 진짜 인생 망했네. 지금 정신 차려야겠다. 두 번째 Q 들어올 때 탈진 쓸라 그랬는데 한 번에 녹아버렸네.
폭력은 늘 난잡하지.
아, 잘해서 힘들어 얘.
날 떨치는
아, 나 지랄. 아, 개지랄인데 이거는? 이 킬각은 좀 에반데? 탈라가 풀을 안 썼는데도 당하기 좀 에반데? 부캐로 손 풀고 올걸. 미드 망했다. 게임 다 망했는데 이러면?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와, 이거 음파 피하기 좀 큰데? 깝다. 음파 맞췄으면 잡았는데. 내가 더플까지 할 수 있는데.
Bottom이 이거 해주면? 머포 죽고.
감히 내게 등 돌리지 마.
아, 음파. 아쉽다. 잡긴 잡았다. 나이스 감전. 이건 에스알와이밖에 칠 게 없다.
눈 똑바로 뜨고 있어.
미안하다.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너무 안 보이는데? 텔 탔고. 아, 근데 이거 미드 진짜 이거 저만 그냥 들고 해야 되나 난? 난 탈진을 못 사용하겠네 진짜. 근데 원래 이게, 이게 정상적인 라인전이긴 해. 원래 힘들어.
적들을 가까이, 난 더 가까이.
원래 이렐리아 잘하는 상대로 힘든 편인데 또 다이브인가 이거? 근데 얘가 진짜 다이브 존나 칠라 그래. 저번에도 그렇고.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Bottom 빨리 가줘야 돼. 나 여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이게 웃기지?
저런 미개한 생물체가
빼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깐만, 나도 무서워. 나 이거 잠깐만. 나 쏠겠다 할 것 같아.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아! 어머니! 밀어줘. 조용히 해. 부탁을 사이. 역시 역시 이렐리아는 W를 얼마나 그 잘 까느냐, 어, 그걸로 이기는 건데 저게 챔피언이라고.
곧 돌아올게.
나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수많은 전쟁, 작은 속삭임.
너무 힘들어. 난 지금 블루 먹어도 또, 똑같아. 들어올라 그러다 또. 아, 나 이렐리아 육 레벨가 존나 무서워. 이렐리아 상대법, 그 라인을 최대한 땡겨서 그 타워에서 받아먹으면서 타워에서 킬각을 보는, 그 물론 킬각도 다이브로 오는 거.
뛰면 더 빨리 퍼질걸.
아! 스킬 한번 삥 나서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아. 아. 아.
비밀은
Nice bottom!
가르는 법.
Nice bottom! 좋았어. 일단 우리 팀에게 좋은 모습 보여줬다.
오, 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 네?
치검 좀 좋아. 시청자들한테도 어, 좋은 모습 보여줬고, 일단 손 풀었고 어느 정도 지금 점심 나가서 먹어갖고.
이용하거나 이용.
구독자 근데 진짜 잘 늘고 있어요 진짜. 제 발로 만든 진짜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시청자분들 너무 잘 봐주시고.
발밑 조심해.
응? 까비. 구독자는 근데 늘 수밖에 없는 구조긴 해. 원래 구독자라는 게 떨어지려면 내가 큰 사고를 한번 쳐야 돼.
척추가 없다고? 필요 없어. 유연하다고? 그럼.
진짜로. 최소 페이커님한테 욕설을 해야 돼. 너무 넘어갔나 그거는? 만나야 되는 거니까 힘들고, 페이커님도 에바고, 그거는 진짜 구독자가 없어지고 유튜브 채널 삭제해야 되고, 그거는 뭐가 좋을까?
자기야, 침착해.
일단은 누구랑 한번 싸워야지. 뭐가 터지거나. 이거 잡아볼래? 와볼래?
정말
<laughs> 집 광고. 페이커 욕하면 떡상이야, 똥락이야 진짜 무조건. 어이! 돌았나? 좀 에반데? 에, 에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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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마. 탄력 큰 거 좀 무서운데 원 에이피라. 자, 뒷광고 앞광고 뭐 다, 아, 앞광고는 아니, 아니구나. 뒷광고 해야 된다 진짜.
하나도 안 나갈 거야.
그거 들어오려면 일단 구독자가 더 많아야 되는데. 집 가야 된대 이거?
잠깐 떠날 뿐 사라지진 않아.
못 나가네 저거. 집 간다 여기서. 나이스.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해.
<laughs> 뱀술 광고. 으. 와, 이걸 이겨 근데?
내 애정.
아, bottom은 뭐야? 너 뭐야 이거? 너 뭐야?
나 근데 어떻게 이겼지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먹어라. 근데 서폿이 그 타워 골드 겸상하는 거 좀 선 넘네. 어, 멋지다.
이게 못
아, 아 너무 힘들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미날뛰.
맞으시나?
잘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아, 행복롤.
파괴
행복롤이네 레알.
늘 말해봐.
서진
날 떨쳐내기 힘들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파이크 전신이 금화야 얘. 육백 점짜리, 육백 점짜리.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
<laughs> 탈리아가, 아! 들켰다 나 내 위치. 이거 원래 바이게 돌거북 이쪽으로 오면 나 여기 있다는 거 알아. 얘는 상대가 할 줄 안 되면 알아. 이거 먹어야 돼 그냥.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도저히 막을 수
바이게가 이거 시야가 없는데도 주변에 챔피언 있으면 따라오는데, 근데 그거 알지? 삼렙이 미드 봐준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것도 맞아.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미드 차이도 있다. 하하. 자, 들어가자! 죽이자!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들어가자. 여기 있다.
어? 잠깐만. 오우 씨.
가까이. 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원래 상대랑 소통하는 게 제일 재밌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아니 피오라 근데 저 궁극기 타이밍을 잘 알았네. 지지. Carry!
승리.
Carry 맞겠지? 음 모르겠고. 어. 일단은 리신을 주는 게 맞을까, 아펠을 주는 게 맞을까. 일단 top은 제외야. top은 솔로킬 따였으니까 이제 세 명 중에 미드를 좀 봐주긴 했지만 파이크냐 아니면 아, 정글이 잘했어. 정글 줘야 돼 이거. 어, 정글이 잘했어. 수고.
저번에도 그렇고 이래 좀 빡세다. 나도 이레벨 저렇게 따여본 거 처음이야. 아니 이게 죽어? 이랬음.
카시를 밴한다라. 어. 넌 뭐하냐? 너도 이래라. 야, 이러면 밴할만하네. 근데 얘가 진짜 라인전 개빡세게 해서 잘하긴 해.